큰 용량으로 오랫동안 사용할 수 있는 아로마티카 유칼립투스 탈모케어 샴푸 1L은 상쾌한 그린향과 은은한 아로마향이 기분 좋은 세정 경험을 선사합니다.
Artlist.io.
모든 두피와 모발 타입에 적합하며 저자극과 약산성 포뮬러로 민감한 두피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어요. 풍부한 거품과 뛰어난 세정력 덕분에 머리카락이 깨끗하게 정돈되고 시원한 쿨링감이 두피를 개운하게 만들어줍니다. 사용 후에는 향이 무난하고 자극적이지 않아 많은 소비자들이 향이 좋아요, 거품이 풍성해요, 세정력이 뛰어나요라는 긍정적 후기를 남기고 있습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부담 없이 산뜻한 사용감과 상쾌함을 느끼고 싶은 분들에게 강력 추천하는 제품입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